브레츠랑 바비한테 각각 애완동물이 있네. 브레츠는 토끼 스토미, 바비는 쥐 글로리야. 저건 뭐지? 우와, 인형의 집이잖아. 인형들이 벌써 너희를 불러서 놀고 싶어하네. 하지만 소녀들은 자기 애완동물이랑 떨어지기 싫어해. 그래서 바비가 자기 쥐를 위해 집을 만들 생각을 했어. 그러면 브레츠도 토끼집을 만들어야겠지? 자, 그럼 시작해보자.
아하.
먼저 골판지로 집을 만들 거야. 글루건으로 모든 부분을 붙이고 벽이랑 지붕도 있어야겠지. 집은 2층짜리로 만들 거야. 이렇게. 오, 글로리 여기 있구나. 어때? 마음에 드니? 난 벌써 집을 다 만들었어. 이제 지붕만 올리면 돼. 좋아, 집 완성이야. 이렇게 이제 색칠을 해보자. 스프레이로 보라색을 뿌릴 거야. 아차, 내 토끼한테 마스크 씌우는 걸 깜빡했네. 다행히 미니 버전이 있어. 이렇게 하면 스토미도 안전하겠지? 이제 스프레이를 뿌려도 돼. 오, 정말 믿기지 않는 예쁜 색이야. 우와, 브레츠가 고른 색깔 진짜 예쁘네요. 완전 멋져요. 바비, 넌 뭘 준비했어? 내 글로리가 페인트 냄새 맡게 하고 싶진 않아. 얘야, 담요 밑에 숨어 있어. 그럼 나는 네 집을 색칠할게. 너 정말 귀여워. 물뿌리개를 이용해서 페인트를 부을 거야. 그러면 집이 고르게 핑크색으로 칠해지겠지. 잘 지켜봐. 우와, 완전 예쁘다. 정말 마음에 들어. 와, 정말 최고로 완성됐어. 정말 잘한 것 같아. 이제 집에 장식을 달아야겠지. 여기 스토미가 제일 좋아하는 당근을 걸어둘 거야. 우리 글로리는 치즈 마음에 드는 거 보이네. 다행이야. 나 열심히 만들었다고. 스토미, 이리 와. 내가 뭘 만들었는지 봐봐. 이게 네 집이란다. 어때? 마음에 들어? 좋다고? 좋아, 1단계는 완성이야. 애완동물들도 분명 만족해 할 거야. 이제 다음 단계로 가보자. 더 재밌어질 거야. 스토미가 집 앞마당에서 산책을 하고 신선한 공기도 마실 수 있게 예쁜 잔디밭을 만들어줘야겠어. 이미 계획은 다 세워뒀지. 이제 시작해보자. 우선 잔디가 필요해. 예, 내 집 완성. 완전 완벽해. 들어가 보자. 오, 여기 잔디가 있네. 완벽해. 조금만 가져가도 괜찮겠지? 이 정도면 충분해.
뭐야, 누구였지? 옆집에? 잠깐, 잠깐. 뭐 한 거야? 이상한데? 어라, 내 잔디 누가 뜯어갔어? 저의 짓일 거야. 어떻게 한다? 잔디를 깔자. 좋아. 이제 울타리도 설치해야겠지. 아무나 못 들어오게 말이야. 좋았어. 집 안에는 1층에 의자랑 테이블을 놓을 거야. 테이블 위에 꽃병도 올려두고 벽에는 TV를 걸어서 웃긴 영상이랑 사진도 볼 거야. 여긴 벽난로 자리. 그 위에 책이랑 생화를 올리면 딱이야. 책장도 하나 필요하고. 훌륭해. 1층은 완성이야. 정말 잘했다, 스토미야. 어때? 분명 완전 좋아할 거야. 뭘 더해줄까? 맞다. 스토미한테 친구가 필요하겠지? 여기 인형 토끼가 있어. 스토미야, 놀라지 마. 그냥 장난감일 뿐이야. 어머, 귀여워라. 둘이 친구가 됐네. 나 너무 기뻐. 네가 행복해하는 게 보여. 어? 바비는 뭐라고 있지? 나도 글로리 집 1층을 다 만들었어. 글로리가 좋아하고 있어. 내가 열심히 한 덕분이겠지? 그리고 글로리가 바퀴 타고 뛸 수 있는 마당도 만들어줬어. 거실 소파도 같이 고른 거야. 얘들아, 너희가 만든 1층 정말 멋지다. 그럼 계속해서 2층을 만들어 볼까? 2층에는 뭘로 만들까? 아, 생각났다. 여기는 부엌으로 해야겠어. 치즈 모양 장식도 놓고 계단도 만들고 여긴 울타리로 막아야지. 글로리가 이걸 다 지나면 먹이를 얻을 수 있어. 내가 진짜 멋진 미로를 만든 것 같아. 나도 마음에 들어. 어라? 브레치는 뭐라고 했지? 스토미야, 간식 타임 하자. 나 지금 너무 목말라. 어? 빨대가 필요하네. 내가 가져갈게. 어? 내 빨대 어디 갔지? 이건 불공평한데? 뭐 상관없어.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다. 맛있어. 나는 휘핑크림을 진짜 좋아하거든. 좋았어. 플라스틱 빨대가 있네. 이걸 벽에 붙이면 글로리가 타고 올라갈 수가 있어. 여긴 카펫을 깔고 사료 그릇도 두자고. 사료도 넣어둬야지. 어? 글로리가 벌써 왔네. 배가 고팠구나. 자, 밥 먹으렴. 우리 애기 많이 먹어. 우와, 글로리 완전 배고팠나 봐. 봐봐, 얼마나 쉽게 장애물들을 통과하는지. 결국 먹이에 도착했어. 대단하다. 바비야, 너 자랑스러워해도 돼. 네 2층은 정말 멋져. 와, 바비, 아이디어 진짜 좋다. 나도 그렇게 해볼래. 먹이통이랑 신선한 물도 두고 예쁜 카펫이랑 작은 테이블도 놓을 거야.
그 위에 당근도 올려두고. 스토미야, 올라와봐. 어라, 왜 그래? 넌 원래 먹는 거 좋아하잖아. 알았어, 내가 직접 널 2층으로 데려갈게. 와우, 브래치 스토미가 좋아하는 건 다 해줬네. 여기서는 절대 배고플 일은 없겠다. 정말 잘했어. 자, 이제 다음 단계로 가보자. 3층은 침대를 만들어줘야겠어. 벌써 구상했지. 여긴 카펫을 깔고 글로리 전용 집을 놓자. 좋았어. 그러면 글로리가 편하게 쉴 수 있지. 괜찮은 아이디어지? 근데 잠깐, 글로리가 어떻게 3층으로 올라가지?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여기 창문이 있는데 이건 필요 없으니까 이 자리에 파이프를 달 거야.
응?
좋았어. 그럼 글로리가 그걸 타고 3층에 올라갈 수가 있어. 자, 글로리야, 한번 해봐. 귀염둥이, 어서. 잘했어. 우와, 글로리가 해냈네. 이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야. 이제 밥 많이 먹은 뒤에 여기서 푹 잘 수 있겠네. 이 공간 글로리 마음에 쏙 드는 것 같아. 바비, 넌 네 쥐가 원하는 게 뭔지 잘 알고 있구나. 난 3층에 서랍장을 놓을 거야. 그리고 스토미가 음악을 들을 수 있게 라디오도 두고 침대도 놔주고 스토미는 항상 여기서 자니까. 자, 이제 쉬자, 스토미. 어때? 마음에 들어? 네가 좋아하는 음악도 틀어줄게. 이 노래 좋아? 그래, 이제 스토미를 예쁘게 입혀볼까? 옷이 정말 많다고. 오늘은 잘 때 입을 파자마가 필요하지. 이게 딱이야. 토끼 모양 파자마네. 완전 귀엽다. 잘 자, 스토미. 얘들아, 진짜 잘했다. 너희 애완동물들 지금 완전 행복해 보여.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들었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또 만나요. 안녕.